뭐 아유 잘 가져가세요. 이건 아닌 것 같잖아요. 근데 어제 한 여권 관계자가 아 야권이죠. 야권 관계자가 훌훌 도망가요. 어떻게 의원실 압수수색을 가는데 스무 명밖에 안 모여요. 스물세 명인 걸로 알고 있는데 도대체 의원이 되니까 뭐 아무래도 압수수색 당할 일이 많으니까 많으니까 조를 나눠서 했겠다. 일단 임종득 의원은 이 조 투입해서 가고 만약에 이 의원이 압수수색할 때는 이 조가 투입해서 가요. 어제 국회 일정도 보니까 법사위에 의원실 다 소위가 있었고 그다음에 나경원 의원과 김은혜 의원의 소위가 있었다. 비슷한 시기입니다. 압수수색과.
이번 정류장은 영대병원역 삼 번 출구입니다.
꽤 있었을 텐데 의원님은 시청에 있는 의원들은 사무실에 스물세 명밖에 안 간다.
다음 정류장은 남부경찰서 앞입니다.
국민의힘은 사실
This stop is Yeungnam University Hospital Station.
그냥 붙잡고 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번 정류장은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입니다.
제가 그 부분을 좀 유심히 봤어요. 어제 열한 시에 듣자마자 속보가 나와 의원실 압수수색이 있을 거다.
유튜브에서 우학스님 또는 한국불교대학
그래서 바로 얼마 있다가 송영석 원내대표 병, 원내대표 비상대책위원장이 아니라 원내대표 명으로 문자가 돌았단 말이에요. 모든 의원들은 임종득 의원실 앞으로 모여달라. 그리고 몇 명 나올까? 그랬는데 이제 스무 명 남짓 왔다. 그래서 요거는 또 숫자 카운트 될 거고 누가 왔냐가 될 거고 숫자의 다과에 따라서 평가가 내려질 거다 생각했는데 역시 박성태 실장께서 정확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본인들이 국민의힘은 좀 한 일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잘못한 거는 스스로 망각하려고 하는 그 습성이 있다고 하나, 지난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관저의 체포영장이 집행될 때 거기에 마흔다섯 명은 정당한 어떤 법 집행을 방해했고 사실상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들이 그 마흔다섯 명은 있다고 봅니다. 그럼 그들은 입건 대상입니다. 그리고 임종득 의원 자체도 국회의원이 됐지만 안보실 이 차장을 하면서 당시 대통령의 경로설에 대해서 수사의 대상이 되면 그걸 내주는 것이지, 본인들이 한 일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당연히 법치주의 국가 아닌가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정치보복이라고 내세워서 하는데 스무 명 그 임종득 의원 의원실 모였던 분들 보면 사십오 명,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 보호하려고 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그 중에 사십오 분이나 스무 명이 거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게 윤석열의 디엔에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법치주의를 아예 다 망각하고 그냥 무시하는 이거는 안 고쳐진다. 저는 사실상 국민의힘은 개선의 여지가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할 만큼 한.
그러니까 암울한 게 어제 서울중앙지법에서 그분들 얼굴 있잖아요. 지난 공수처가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관저 잡으러 갈 때 갑자기 관저 앞에 있던 분들 그분들 얼굴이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국민들이 저 사람들 뭐냐 도대체. 자신들 정치보복 당한다라고 항변을 한다고 한들 그걸 국민들이 편들어 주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 국민의힘이 저러한 메시지나 행동을 하더라도 국민의 오히려 지탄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예, 그런 분들이 정적 수가 지금 되고 있는 과정이다.
이번 정류장은 남북경찰서 앞입니다.
그렇게 봐요.
다음 정류장은 현충로역 사 번 출구입니다.
국민들 당연히 지탄을 받아야 되고 이제 친윤, A급 친윤 친윤들이 자꾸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
This stop is Nambuk Police Station.
그래서 뭐 언덕진윤이란 말이 생겼잖아요. 이 물밑으로 하고요. 어쨌든 그나저나 이제 민주당에서 내란 특검법을 발의를 해서 내란범 배출 정당의 국고보조금 중단 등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의 조은희 의원이 아니 우리도 피해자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어요.
조은희 의원, 저희가 이제 피해자로 얘기를 하려면 계엄 즉시 계엄에 대해서 정말 전 의원들이 합심을 해서 계엄을 규탄하고 잘못된 건 항문공 진원공 같은 목소리를 냈어야 합니다. 지금 반년이 훨씬 지났는데 그렇게는 안 보잖아요. 그게 없는 상태에서 피해자라고 하면 결과적 책, 결과적으로 피해를 받았다는 뜻인데 그걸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받아들이겠냐. 그러면 뭐 스스로 하려고 했는지 난 알겠어요. 당연히 정권도 있고 뭐 이렇게 됐다.
안녕하세요. 다음 주차 시 충전이 필요합니다.
수사를 받는다. 그러니까 피해자로. 그러면 집에 가서 해야죠.
당연하죠.
최고위원회에서 비대위에서 얘기를 하시더라도 집에서 와서
이 조은희 의원 이런 식으로 우리도 내란 어떤 사태에서 피해자다. 국민들은 너무 많이 근데 이것이 얼마나 자유이기 때문에 윤석열 전 대통령 관저 앞에 서서 사십 분 동안 체포저지 조 중에 한 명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현충로역 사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구 차여성병원 앞입니다.
This stop is Hyunchungno Station.
무슨 피해자예요? 본인이 그 내란에 대한 그 우두머리 보호하려고 가서 우리는 정부해야 된다, 안 된다, 계엄은 내가 체포다 했던 분인데 사람 가해자였다는
예를 다하여 효를 실천하는 앞산 요양병원. 가족의 마음으로 이십사 시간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지금 수사 대상으로 나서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앞산 요양병원은 이번 정류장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무슨 피해자 얘기를 하면서 아니 참 이게 뭐 개인적 의견, 의견이라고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벗어나려고 노력을 했으나 지금 이게 국민의힘의 상태입니다. 거의 혼수 상태죠.
그래서 이어서 좀 여론조사를 하나 볼 건데요. 한국갤럽 자체조사고 지난 팔 일부터 십 일, 삼 일간 진행된 여론조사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되는데, 이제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가 무너졌어요. 지금 창당 이후 처음으로 십 퍼센트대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더불어민주당 지지율 사십삼 퍼센트, 국민의힘 지지율 이십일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칠 일부터 구 일까지 진행한 국가인권위 케이스탯 뉴페이스 폴에도 통일성 지지율의 복지부 조사 결과에서도 이십 퍼센트 십구 점 나왔습니다. 역시 자기한테 팬들이 참여하셨습니다. 이 결과 나오고 나서 국민의힘 내부 반응이 좀 어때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건지.
심각하게, 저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청취자의 경우는 별로 그렇게 심각하게 안 받아들이는 분도 계신 걸로 들었습니다. 제가 그걸 직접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지 않는데 저는 이 수치가 마지막이라고 보지 않아요. 더 나왔을 가능성이 크다. 그다음부터 지나갈 때는 추세가 저희가 이제 혁신위를 열고 이걸 임시로 수사받는 것으로 하시는
이번 정류장은 대구 차여성병원 앞입니다.
세
다음 정류장은 대명일동 행정복지센터 앞입니다.
진행되는 대상으로 발언도 많이 하는데 결국 당권 집회가 논란이 될 만한 부분이
This stop is Daegu Cha Women's Hospital.
운행 중 교통정체로 갑자기 차량의 요동이 있을 수 있으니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버스가 정차한 후에 자리에서 일어나 안전하게 하차합시다.
없잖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기대한 게 있어요. 이 정도 낮으면 탈당하는 사실은 당이 반응을 안 해요. 아니, 혁신이라는 게 나와서 안을 냈는데도 도대체 이게 뭔지 잘 모르겠고 이런 상황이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 기간 지지율은 추이를 보일 수밖에 없고 십구 퍼센트가 가장 낮은 건 아닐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사면당하고 구속까지 됐잖아요. 근데 친윤들 중에 어느 누구도 책임을 통감을 하면서 사죄하면서 정계 은퇴하면서 우리는 패족입니다. 우리는 정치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명일동 행정복지센터 앞입니다.
당권 불출마하겠습니다. 이런 정치적인 책임을 지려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음 정류장은 대구가톨릭대학병원 건너입니다.
오히려 자신들 책임져야 돼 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이 분열주의자, 이 다른 정치적인 사익이 있는 나쁜 사람, 이런 식으로
This stop is Daemyung Ildong Community Service Center.
대구 경북특별시, 서울과 함께 양대 특별시가 됩니다.
손가락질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 속에서 과연 국민의 지지율 십구 퍼센트가 적게 나온 거냐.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거점, 대구 경북 통합, 우리의 백년 대계를 위한 희망입니다.
저는 국민의힘 다수 의원들이 야, 우리가 이렇게 우리 기득권 계속 유지하고 막장 드라마 보이는데도 십구 퍼센트나 지지율이 나왔다. 한 자리 숫자로 안 떨어졌네. 우리 뭉치자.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더 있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친윤들로 국토부장, 정책부장 다 이렇게 임명을 해버리잖아요. 다 들어갈 잘못됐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따로 아, 민심과 너무 거리가 먼 깊은 산속 혼자 세 명 대부통과 실제로 민심 같은 보통 지금 민심이 이런데 지금 지금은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전당대회 나오겠다고 친윤계
이번 정류장은 대구가톨릭대학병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두류공원 네거리 일입니다.
추진위에서 사과 얘기하지 왜 사과만 하냐 그런 얘기를 하고
This stop is Daegu Catholic University Medical Center.
그래서 그동안 지역위원들의 피케이에서 민주당 삼십사, 국민의힘 이십칠, 민주당이 없어요.
내과, 재활, 정형, 건강검진은 전인병원. 의학, 한의학 협진으로 더 정밀한 건강관리.
민주당. 물론 조사가 구간 통계가 안 되기 때문에 오차 범위가 상당히 큽니다.
바로바로 전인병원. 이번 정류장입니다.
하지만 피케이, 피케이로 뒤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지난 지방선거, 내년에 지방선거, 지난 지방선거는 수도권에서 국민의힘이 가지고 게 끌어나온 사람들이 그러면 그 기초자치단체장, 구청장, 그리고 경남시장, 경기도 시장분들, 서울의 구청장들, 국민의힘이 대승했거든요. 지난번에. 이런 식이라면 내년에 자리 거의 없어집니다. 네, 거의 뭐 한 제가 볼 때는 거의 열 자리도 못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분들이 긴장해야 되잖아요. 당의 혁신을 요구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움직임이, 그러니까 이분들의 생각은 내년에 지방선거에 떨어져야, 지금 기초단체장 하는 분들 다는 아니겠지만 내년에 지방선거에 떨어져야 다음 총선에 본인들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니까 현직 구청장이나 현직 시장이 총선에 나가기 어려운데 십팔 년 총선은 이재명 정부 후반기이기 때문에 지지율 좀 떨어질 거라고 보고, 그러면 구청장이나 시장이 그만두고 나가기에 명분이 없는데 지방선거에 떨어지면 오히려 명분을 만들어줍니다. 그렇게까지 몰리고 네. 그래서 저는 큰 부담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이 많다. 이건 뭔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기초단체장 국민의힘 민주당은 A형
이번 정류장은 두류공원 네거리 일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월드 정문입니다.
김종혁
This stop is Clean Park Junction.
안 되는 분들을 가지고 지금 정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의원을 찾으시는 분은 이번 정류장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민주당 대통령이 공천을 받았어요.
예수의원은 피부과 전문병원으로서 피부병 치료와 신기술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기초단장도 유지수리하는 말을 했는데 사실 제가 이제 이 수치를 보면서 이제 국민의힘 회복이 힘듭니다. 사실 제가 곰곰이 국민의힘의 이 수치를 어떻게 분석하면 식당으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국민의힘 여러 가지 여건상 어느 순간부터 이제 소비자를 따로 이거 사람들 안 받고 단골들 안에서만 지지층을 가지고 단골 장사하는 식당인데 원래 된장 베이스로 한 보수탕을 팔던 거예요. 보수탕이라는 것을 누가 생각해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된장에다 계란을 넣었어요. 된장도 어떻게 계란을 넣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보수탕에다 내란을 섞어서 보수 내란탕을 끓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수의 가면은 그냥 단골 장사하는 단골 팔기 시작했어요. 지금 다 그죠.
지금 음식 레시피를 바꿔야 되는데 메뉴판을 바꿔야 우리가 이미수
아, 정말 감사하고 정말 감사하고 식은땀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번 정류장은
음식의 메뉴
내시경 했다.
이월드 정문입니다.
우리는 다시
다음 정류장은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이는 이제 많이
This stop is eWorld.
이 올라가는 여기가.
내가 잘못된 국민의 정치만 뿐만 아니라 향후 지금.